드라마델리입니다. 진짜가나타났다 드라마가 방송되었습니다. 오연두 임신한 아이가 공태경의 아이라는 게 언제쯤 밝혀질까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김준하까지 팔을 걷어붙이고 나온 걸 보니 쉽게 진실이 드러나는 일은 아직은 없을 것으로 보이네요. 오연두가 임신한 진짜는 진짜 공태경의 아이가 맞는데요. 작가가 김준하와 공태경을 칼루시아 호텔이라는 같은 공간에 사는 걸로 설정한 것부터가 범상치 않았죠. 거기다 두 사람이 쓰는 방도 22층과 21층으로 한층 차이나는 곳으로 정해두었습니다. 또 있죠. 자칫하다 실수하기 좋도록 하필이면 같은 11호 라인으로 방을 배치했고요. 2111호와 2211호는 누가 봐도 헷갈리는 번호인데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연두는 첫 회에서 김준하가 다른 여자를 호텔방으로 초대했다는 걸 알고 절교를 선언했죠. 그리고는 호텔 지하주차장으로 내려왔는데요. 입구에 주차된 김준하 차를 보니 화가 나서 오연두는 자동차에 낙서를 해버렸습니다. 하지만 사실 그 차는 공태경의 차였죠. 두 자동차가 똑같은 모습이라 오연두는 착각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더한 에피소드는 드라마 4회에 또 나오는데요. 김준하와 공태경이 아주 똑같은 양복을 입고 엘리베이터에서 만나는 장면이 있습니다. 더구나 김준하의 재킷에는 가격표가 달려 있었는데요. 공태경이 그걸 발견하고 떼어주면서 50% 세일 가격이라며 놀리듯이 말하는 장면까지 나왔죠. 그건 두 사람이 입은 양복이 보기에 같아 보이기만 한 게 아니라 실제로 같은 옷이라는 의미입니다. 공태경은 자신의 양복 가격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가격표를 보고 50% 세일로 구입했다는 걸 알았다는 건데요. 거기다 두 사람은 넥타이까지 똑같은 걸 메고 있었죠. 이 모든 우연이 그냥 재밌는 에피소드로만 만들어졌다 생각하시는 시청자분들은 없으실 텐데요. 이 일치성과 우연성은 오연두가 임신한 진짜가 진짜 공태경의 아이라는 걸 증명하는 장치로 다시 재조명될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이 모든 상황을 시사하는 복선이 이미 첫 회에 나왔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오연두가 공태경의 자동차에 낙서를 하던 부분인데요. 오연두가 지하주차장으로 내려가 바로 앞에 세워진 자동차 유리창을 보면서 룸미러에 걸려있던 자기 사진을 벌써 떼버렸다고 투덜대는 장면이 있습니다. 사실은 공태경의 차였지만 똑같은 기종의 똑같은 색상이라 오연두가 착각한던데요. 재미있게도 TV 화면은 바로 건너편에 진짜 김준하 차를 비춰줍니다.
룸미러에 아직 오연두 사진이 매달려 있는 장면인데요. 오연두가 확인을 하지 않은 하나가 있죠. 바로 자동차 넘버입니다. 결국 이 장면은 나중에 오연두가 호텔방 넘버를 착각할 거라는 복선을 담은 건데요. 이런 복선을 첫 회에 배치해 놓음으로 인해 오연두가 술에 만취했던 어떤 밤에 21층과 22층의 11호를 착각하고 공태경의 방으로 들어갔을 거라는 걸 미리 알려준 것으로 보여지네요. 물론 공태경도 술을 많이 마시고 잠든 상태라 자기 여자친구라고만 알았을 거고요. 그래서 결국 그날 진짜가 잉태된 건데요. 그렇게 엄마 아빠조차 제대로 인식하지 못한 상황에 잉태가 된 진짜는 우연과 우연을 만들어 자신의 엄마 오연두와 아빠 공태경이 만나서 가정을 이루도록 만든 거라고밖에 설명할 수가 없네요. 아직 아무것도 모르는 김준하는 대놓고 공태경을 공격하고 있죠. 실내 골프장에서 자신이 먼저 공태경을 쳐놓고는 자신이 사과를 받겠다고 무릎까지 꿇으라고 하는데요. 김준하가 그렇게 당당해진 이유는 장세진이 자신과 한편이 됐다는 거죠. 둘의 목표가 같아졌으니까요. 공태경과 오연두 갈라놓는 일을 이제 두 사람이 힘을 합해 하려고 하는 건데요. 김준하와 장세진이 모르고 있는 게 아주 많네요. 우선 오연두 임신한 아이가 공태경의 아이라는 걸 모르고 있죠. 그리고 중요한 또 하나는 자신들이 상대하게 될 사람은 공태경이 아니라 오연두라는 사실이죠. 오연두가 어떤 사람인가 하는 건 지금 공태경의 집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보면 바로 답이 나오는데요. 오연두는 자신에게 가장 적대적이었던 은금실을 자신 편으로 만들었습니다. 지금은 은금실이 오연두 추종자가 되다시피 했는데요. 그리고 손이똥서 염수정도 마찬가지죠. 이인옥과 공찬식이 20년 가까이 노력했지만 해결할 수 없었던 일을 오연두가 모두 해낸 건데요. 김준하와 장세진이 어떤 장꾀를 부려 공태경과 오연두를 떼어놓으려고 해도 불가능합니다. 이유는 진짜 때문인데요. 진짜는 자신의 잉태를 몰랐던 엄마와 아빠를 인연으로 연결해 놓았죠. 이제 남은 건 엄마와 아빠가 진심으로 서로 사랑하고 있다는 걸 깨닫고 느끼게 하는 일인데요. 말도 안 되게 몰아붙이는 김준하와 장세진 때문에 오연두와 공태경은 서로 상처받을까봐 상대를 위해주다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다는 걸 깨닫게 될 것으로 짐작이 됩니다. 머지않아 진짜가 태어날 텐데요. 그 순간 드러나지 않았던 모든 진실은 명명백백 밝혀질 것으로 판단이 되네요. 빨리 진짜가 나타나기를 기다립니다. 드라마델리였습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